제 인생의 판시판은 끝일 것 같아요. sapa 시내로 가는 트레인. 되게 좋아요. 인테리어도 끝내주고 맞습니다. 정말 방이 많아요. 텅 빈 비었는데 다 풀로 찼다고 막 그러면서 뭐 있나? 뭐 없을 것 같은데? 724. 자, 아, 그새 또 과일 갖다 놨네. 아, 더워, 씨. 자, 25만원짜리 방치고 참 너무 작죠. 근데 뭐 이렇게 이쁘게는 해놨어요. 되게 이쁘게 관리도 잘하고 있고. 일단 샤워하고 밥을 먹으러 가든가. 수영장, 애기들 수영장도 있어요. 여기 좋네. 수영장 있습니다. 여기 수영장 있으니까 이렇게 아세요. 볼게요. 네, 그냥 카페야, 카페. 카페고. 그렇지. 이러니까 비싸지. 쓸데없이 비싸지. 나 같은 사람 여기 올 필요가 없는데 괜히 여기 하루만 있다 갈 건데. 아무튼 호텔이 여기뿐이 없다 그랬어요, 나한테는. 아, 여기 앉기도 힘든데. 아무튼 여기 호텔 여기 내일 저기 갈 거예요. 저기 저 안 보이는데 저 산꼭대기 올라갑니다. 산꼭대기. 여기 그러니까 베트남 부자들만 오는 데인가 봐요. 아무것도 안 가져, 수영복도 안 가져와가지고 수영도 못해. 수영해도 되는데 수영장 여기 애들도 놀 수 있게 돼 있고 그러네.
잠깐만, 25만원이라 저기 밑에도 내려가 볼게요. M갤러리호텔 투어를 다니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저기가 스퀘어네, 저기가. 저기 6시에 뭐 댄싱 쇼를 한대요. 근데 나는 뭐 거기 갈 일 있겠어. 그냥 배고프니까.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여기 확실히 잘 나오네. 야, 여기 엄청 good morning 잘 나오네. 야, 여기 조식 먹기는 너무 아깝다. 역시 5성급 값을 하네, 여기. 하노이에서 못 먹던, 네, 연어가 있더라고. 연어 먹어볼게요. 그리고 25만원짜리 식당답게 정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네요. 중식까지 다 있어요. 그리고 애들이 눈치가 빨라. 딱 한국 사람인지 알아 벌써. 제가 잠바 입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딱 그래요. 눈치 빠른 애들. 이 호텔도 역시나 이상하게 일본 사람들이 많다는 거. 잘 모르겠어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보다 더 열심히 놀러 다니네. 우리나라 사람은 여기서 딱 남녀 커플 2명 봤는데 커플인지 부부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젊은 사람들. 뭐 맛있어. 가이드가 축구 배고플 거라고 많이 먹고 나오라고 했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마켓 들어갔다가 밥 먹고 갑니다. sapa 마켓. 네, sapa 마켓이에요, 여기. 남들은 안 와도 저는 꼭 시장을 돌아다녀봐요. 한번 심심하니까. 로컬 마켓 구경하고 가야지.
와, 여기 있다. Wow. 이거. 와, 대박. 대박입니다. 아, 이게 하노이에서도 안 와봤는데 여기 사파에 와서 local food. 어우. 우리 저기 갑시다, 저기. 어. 오, sorry. 어우, 씨. Me. You. Me, you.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이드가 오더하러 가는데 어렵네. 쉽지 않아. 저기 메뉴 있대. 나보고 고르래. Pork? Pork. Pork. 네, no problem. 이거 어디 갔어? 치킨?
Yes.
네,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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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오케이.
Both together?
예. 야, 이거. 닭똥집도 있고, 알집도 있고. 아, 쟤네들 진짜 어떻게 하냐, 저거. 저 코 질질질질. 쟤네들 돈 있어? 어? Money? 아, 비닐로 싸가, 쟤네들. 제가 먹으려 그러니까 와서 보고 있어요, 사장님이. 창피하게. 이 식당입니다, 여기. 딱 여기서 들어와서 이렇게 먹어볼게요. 자, local 식당.
Okay?
This chicken soup. Chicken soup. Korean style, same. 맛있어. 이거 얼마야? 오, 1,500원. 1,500원이네, 이거.
I don't like.
Do you know this? This is bamboo shoot.
죽순.
Bamboo.
Korean is 죽순.
Juice.
죽순.
Very different.
Korea is very expensive.
Here is not expensive because we have many bamboo.
이거 넣어야 돼? Hot.
No.
No hot?
No. Not really spicy.
그러니까 spicy.
Not spicy.
No spicy?
Yeah. But just a little, yes. That's
고춧가루 좀 넣고. 아, 여기는 좀 쌀국수 먹는 방법이 틀리네. 이거 안 먹는데요, 여기도 고수를. 니만 안 먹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열심히 먹어볼게. 저기 뒤에 있는 애가 엄마인지 그게 궁금해서 내가 물어봤더니 진짜 엄마래요. 어이구, 엄마래. 한 14살에서 15살 됐을 거야. 대박이야. 정말 우리 미스 리도 14살에 결혼해서 16살 때 애기 낳고. 대박, 대박, 대박. 맛있어.
This is mango.
망고 is 호지민, 호지민. 시원하지 않은데 맛있어.
이거는?
Nhặt thế nào cũng được, lựa thế nào cũng được, cứ ba thứ là 10.000 mà 10.000 thì ta có ba thứ luôn.
100% Market vegetable
똑같아, 한국.
and market meat, dry fish.
잘 찍어줘. 이제 집에 갈 거야. 집에 갈. Go home. 응? Go home.
Go home. Finish market. Go home.
응? 택시?
Yeah. Now we go to the hotel.
응.
You already check out the room?
No. Morning is check out.
Okay. The lady, she a red hair, there's red Zao people. Today is Sunday, so everyone they coming to in the market to selling stuff or to working for fun. Right now we have the COVID, so everyone they're coming to earn the money.
다 먹었어.
We will find there.
카메라 off. Off 카메라.
Close.